네, 오늘 두 번째 종목은 현대엘리베이터입니다. 이 종목도 아, 돌파 오늘 나왔거든요. 보시면 요 자리 작은 밥그릇 자리, 요 큰 밥그릇 자리, 요 돌파 자리, 여기 정확하게 돌파 자리가 나왔거든요. 여기 보시면 그죠? 그리고 삼 일 전에 이미 나왔었어요. 일, 이, 삼. 지금 돌파가 제대로 됐고, 여기 보시면 피보나치 채널도 지금 잘 타고 가고 있어요. 제가 볼 때 제가 이렇게 한번 꺼봤는데 지금 여기 이쪽 노란색 자리를 안착을 한번 시키고 가지 않을까. 한번 여기 내려올 수 있거든요. 여기 이런데 오일선 깨는 척 하면서 아니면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. 바로 가면 어디까지? 여기까지. 여기가 구만 팔천 원짜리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십만 삼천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. 한 번에 try 해줄 것 같은데 왔다가 이렇게 눌리든지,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눌리든지 할 것 같아요. 지금 한번 대충 피보나치 한번 꺼봐도 십만, 십일만 원, 십일만 사천 원까지는 간다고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십만 삼천칠백 원짜리가 보시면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 짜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되지 않을까. 요 빨간색 자리, 요쪽 매도 타점, 여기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 살 수 있, 갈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월봉도 아주 좋은 자리고 주봉도 뭐 좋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성코퍼레이션과 똑같이 보행스판이 상단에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, 심지어 대형주고, 그죠? 주봉이 넘지도 않았고 이 주봉의 고점은 구만 오천 원이네요. 구만 오천 원이면 진입한다. 오늘 구만 사천삼백 원까지 갔네요. 그죠? 음, 돌파자 때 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, 이 자리 구만 삼천백 원, 그죠? 꼬리가 구만 삼천백 원이 이백 원이었구나. 백 원 차이로. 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내일 한번 구만 삼천백 원 돌파 시 매수 타점.
피보나치 파동으로 눌렸다가 갈 수도 있긴 함. 하나 주봉을 정확하게 지금 여기를 때려줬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위치를. 여기, 여기 위치 보이시죠? 여기 주봉의 시작 자리가 피보나치 채널을 밟았다. 그러면 높은 확률로 양봉 출현. 주봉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. 이번 주 다 봐야 될 것 같아요. 매도 타점은 십만 삼천이백 원. 그럼 십만 삼천이백 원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? 여기 샀다 치면 십일 퍼센트, 십이 퍼센트. 네, 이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사실 이거는 뭐 여기 뚫으면 또 끝났거든요. 이거 그러면 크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크게. 아, 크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월봉 볼게요. 월봉 이십선 위치가, 아, 월봉이 아직까지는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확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눌렀다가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예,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절고 요렇게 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여기서 여기를 안 넘어야 되거든요. 여기를 안 넘고 한번 해주면서 이렇게 하면, 아니, 아니 여기서 갈까요? 네. 제가 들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, 여튼 매수 타점입니다. 매수 타점에 사는 게 괜찮아요. 빠져도, 아, 빠지면 크네요. 아무래도 물량이 많이 없는 주식이라서 그런지 빠지면 많이 빠지는데, 뭐 월봉 오일선도 있고 기준선들 많으니까 최대한 버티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미 아예 여튼 살짜리긴 해요. 확실히 그건 확실합니다. 대응하시고 주봉 오일선 터지면 자를 고민도 하시고, 일봉도 좋기 때문에 사실 지금 역배열 다 돌아섰고 지금 슈팅이거든요. 갭도, 갭자리도 없고 깔끔하거든요, 차트가.
네, 읽어준 대로 요 종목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저는 이미 물량 조금 실었습니다. 물량을 좀 샀기 때문에 옮겨 지지 같네요, 이거. 아, 옮겨지. 다음 지켜보시죠. 네, 감사합니다.